우와, 여기가 사탕 가게인가 봐. 우와, 사탕 가게 멋있다.
맛있는 사탕 진짜 많아.
그러게, 포비, 너 무슨 사탕이 먹고 싶었던 거야?
나는 다 먹고 싶은데.
포비, 우리 돈이 많이 없다, 크롱. 우리 한 개씩만 골라야 돼. 어, 저희 사탕 가게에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무슨 사탕 드릴까요?
음? 어, 이 사탕은 뭐지? 진짜 맛있겠는데? 어, 여기 막대사탕도 있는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음, 별 모양 사탕도 있어, 얘들아. 오, 이거는 동그란 모양이네. 이것도 맛있겠다.
포비, 너 너무 신난 거 아니야?
당연히 신나지.
나는 분홍색 사탕 먹고 싶어. 이거 말인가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딸기 맛이에요. 와, 그럼 저는 이거 주세요. 크롱크롱, 나도 골라볼까? 이 사탕은 뭐냐, 크롱? 길쭉하게 생겼다. 음, 지팡이 같기도 한데. 이것도 사탕인가요, 크롱? 네, 지팡이처럼 생긴 사탕이에요. 이건 체리 맛이에요. 와, 저는 이걸로 먹고 싶어요, 크롱. 어, 저는 여기 안에 있는 사탕을 먹고 싶은데 어떻게 꺼내죠? 뚜껑을 열어주세요. 와, 달콤한 냄새 나네. 만지면 안 되고요. 사탕 숟가락으로 퍼서 저울에 올려주세요. 이건가요? 네, 맞습니다. 파란색 하나, 파란색 하나를 담고 별 모양도 하나 담아볼까? 별 모양도 파란색. 어, 뽀로로, 나도 별 모양 하나 해주면 안 돼? 알았어. 빨간색 사탕, 노란색까지.
어, 나도, 나도, 나도 그거 먹고 싶어. 나는 별 모양 다섯 개, 동그라미도 다섯 개. 음, 다 내 거야.
포비, 너 때문에 일 킬로그램 됐잖아.
포비, 욕심 부리지 마. 너 그거 다 먹을 수 있어?
어, 물론이지. 나 다 먹을 수 있어.
사탕 그렇게 일 킬로그램 하시면은 오천 원이에요.
네? 오천 원이라고요?
네, 일 킬로그램 고르셔서요. 오천 원이에요.
너무 비싸다. 포비, 너 그만 살 거지? 무슨 소리야. 막대사탕도 사야지.
막대사탕은 이천 원이에요.
네.
포비, 그만 먹어.
그래, 맞아. 그러다 너 더 뚱뚱 못해. 그럼 그냥 나눠 먹는 걸로 하지 뭐. 그래, 다 나눠 먹으면 되지.
그럼 사탕 담아드릴게요. 구슬사탕은 담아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얘들아, 빨리 가서 먹자.